아니, 방송을 이번에 좀 열심히 했었잖아. 이번 달에 <clears throat> 이번 달 투네이션 정산금을 받았는데
구독.
병원 안 가봤는데 독감 같아. 근데 독감이라는 단어가 독한 감기라는 뜻인가요? 아니, 요새 감기가 진짜 이빠이 유행한대요. 독감 검사 처음 받아봤는데 코로나처럼 코에 면봉 찌. 아니, 진짜로? 요새는? 예전에는 그냥 감기약 받고 끝내지 않았나? 근데 저는 지금 다 나았거든요, 거의. 제가 이거 4일 전에 아팠어. 제가 저번 주 금요일부터 몸이 아프기 시작하면서 토요일 날에는 몸이 막 붕 떠다니는 느낌이 드는 거야. 근데 그나마 좀 다행이었던 거는 제가 토요일 날에 근무를 쉬어가지고 출근을 안 하니까 맘 놓고 쉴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토요일 날 되니까 하루 종일 막 누워 있었는데 그거 아시죠? 하루 종일 누워 있는 것도 힘들어요, 님들아. 하루 종일 이렇게 침대에 누워 있으면은 허리가 너무 아파. 근데 또 일어나기에는 일어나는 게 또 더 힘들어. 또 가만히 있자니 정신이 너무 막 하늘에 붕 뜨는 기분이 들어. 뭔 느낌인지 아시나요 혹시? 이거 막 그 오한이라고 하죠. 오한이 오면은 몸이 막 떨리고 그러잖아. 춥고 보일러 틀어도 춥단 말이야. 근데 하늘에 붕 떠 있는 기분 들어. 내가 거기서 그냥 꿈은 아닌데 꿈처럼 뭔가 이거 뭔가 인증번호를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면서 이 인증번호를 친구한테 뭔가 받아야 될 것 같고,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느낌이 그냥 코인 같아요. 코인 인증번호를 받아가지고 이 친구 코인하게 해야 돼 이러면서 막 인증번호 받아야 돼 이러면서 막 혼자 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 계속 미친놈처럼. 그러니까 아프니까 뭔가 이런 이제 개 같은 생각들이 막 실제로 일어나는 것처럼 생각이 나요, 그냥. 그래서 토요일날 진짜 힘들었고 <coughs> 일요일에 좀 많이 괜찮아졌어요. 막 괜찮아졌다가도 안 괜찮아졌다가도 막 괜찮아졌다가 이거 무한반복으로 하다가 이제 어제 출근을 하고 나서 어제 좀 몸이 괜찮아지더라고요. 제가 원래 몸이 아파도 이제 근무 같은 거 좀 안 쉬려고 하는데 거의 안 쉬었단 말이에요. 제가 예전에도 그랬고 일요일에는 제가 또 형한테 말을 했어요. 아, 진짜 몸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번에 근무 좀 쉬어야 될 것 같다. 형이 개쌍욕하면서 너 수요일 날에 네가 그렇게 막 쳐 싸돌아 다니고 그러니까 감기 걸린 거다. 막 어쨌든 그 쌍욕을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맞는 것 같아. 아 근데 인정하는데 아니 서럽더라고. 아니 아픈데 내가 아프고 싶어서 아픈 것도 아니고 아니 씨발 그냥 갑자기 나한테 독감이 온 걸 어떡해. 아 진짜 좀 서러워가지고. 아 근데 이제 진짜로 뭔가 감기에 대해서 좀 예방도 하고 하려고요. 이게 사람이 계속 이렇게 아프면은 뭔가 일상생활이 좀 불가능해지더라고요. 약은 드셨어요. 약은 그냥 타이레놀이랑 그냥 감기약 먹고 그랬습니다. 제가 코로나를 걸렸을 때도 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이번 독감은 아 진짜 빡세더라. 이게 4일째인데 와, 4일째 나을 기미가 안 보여요. 열이랑 이런 거는 다 내려갔는데 침이랑 좀 뭔가 가래 끼는 거? 그거는 안 낫네 빨리. 나도 늙었나봐.
형님이 빡친 건 선모님이 감기 걸린 게 아니라 크리스마스 때 여자친구하고 보내서.
그것도 있겠죠 뭐. 예. 저도 아니 나도 27년 만에 데이트를 처음 하고 그런 건데 부러워서 그런 것도 있겠지. <coughs> 아, 기침 진짜 계열받아. 짜증나. 저는 행사 쇼카드 다 바꿔놨죠. 예? 저는 뒤쪽에 다 갈아 껴놨습니다. 어제 다 해놨어 어제. 그리고 잠만, 위쪽에 이제 박효신님, 저 박효신 좋아하는데 여자한테 잘해줘요. 20살이라도 누군가의 엄마가 될 사람이 출근 안 했다가 자르고. 잠만, 아니 출근 안 했다고 자르고. 아니 출근 안 했다고 자르는 거는 솔직히 좀 타당한, 네? 그거 아닌가요? 출근 안 했다고 자르는 거는 적합한 이유라고 봐 나는. 아니 무단결근이잖아, 무단결근. 적어도 상대방한테 피해를 줬으면은 나는 이런 무단결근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무단결근에 대해서는 무조건 그냥 나는 해고 처리가 맞다고 봐요. 잠만, 아니 수순이 뭔 소리야. 아니 나 운동해야 함. 9시부터 10시까지 요즘 운동함. 꼭 운동 안 하는 사람들이 저 운동함, 저 언제부터 운동함, 꼭 운동 안 하는 사람들이 한 3일 전에 운동 시작해가지고 아 나 요새 운동하거든 이러면서 그런다니까? 혹시 수수님도 포함인가요? 수수님 아까 내 얘기 들었어요? 운동 며칠 했어요? 뭐 이틀 했다고 요새 운동함 이러면 안 돼요 진짜로. 적어도 3달은 하고 나 요새 운동함 이렇게 말하면 모를까. 일주일 7번 한대. 아 진짜? 수수 우리 돼지에서 이제 꽃돼지로 갑시다. 장난입니다. 이건 장난입니다. 진짜 죄송해요. 선모님 닉네임이 왜 고선몬이에요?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친구들이랑 메이플을 하다가 그냥 선민몬, 고선몬, 민선몬 막 이런 거 했었어요. 그냥 몬자 돌림 돌렸단 말이야. 근데 고선몬이라는 게 너무 촥 당기니까 고선몬? 이거 괜찮은데? 이래가지고 그냥 그 이후로 그냥 모든 게임의 캐릭터 이름이 다 고선몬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때 이후로 그냥 고선몬을 쓰는 거야 계속. 딱히 없어. 목감기 걸리니까 말하는 템포도 느려진 것 같아. 내가 맨날 자기 전에 하는 루틴이 있는데 제가 노래방에서 부른 노래들을 항상 녹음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녹음한 본을 내가 자면서 항상 한 세네 곡은 듣고 자요. 그거를 뭐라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냥 제 노래 감상을 하고 잔단 말이야. 근데 아플 때 내 노래를 듣는 것과 안 아플 때 듣는 노래가 다르더라고. 나 아플 때 노래를 들었는데 노래가 아니 이거 왜 이렇게 템포가 한 0.3 정도 느리지? 이런 느낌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평소에 들으면은 그냥 뭔가 정석대로 가는데 아플 때 들으니까 뭔가 진짜 이게 아프면은 뭔가 시간이 느리게 간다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 저는 근데 자기애 충분하죠. 난 자기애 진짜 많아. 근데 자기애는 충분히 있어야 돼. 자기애 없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또 존중할 줄 몰라요. 자기를 존중할 줄 알아야지만, 자기를 좋아해야지만 상대방도 존중하고 상대방을 좋아해줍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먼저 사랑하세요. 나는 진짜 오죽했으면은 그냥 나에 관련된 사진이나 그런 거를 내가 직접 만들어가지고 막 액자로 만들어서 소유하고 싶었단 말이야. 그런 게 좀 큰 것 같아.
자기 자신을 믿는 것과 자기 중심적인 것은 다른 것. 자기애가 과하면 애새끼가 됩니다. 난 그 정도는 아니야. 난 그 정도는 아니야. 애 그 정도는 구별할 줄 압니다. 오늘은 환자니까 특별히 빠르게 방종해도 봐드리죠. 아니 뭔 소리야. 어? 수금해야지. 원래 아플 때 돈 받는 게 금융치료가 <laughs> 된다고. 장난이고. 제가 이번에 방송을 조금 열심히 했나? 아니 방송을 이번에 좀 열심히 했었잖아. 이번 달에. <clears throat> 이번 달 투네이션 정산금을 받았는데 18만원인가 입금이 됐어요. 오늘 통장에. 이거는 제가 따로 모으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한테 선물 드릴 겁니다. 나 괜찮아. 뭐 언제는 돈을 취급 안 했나. 아이 수순이 뭔 소리야. 수순이 아니, 난 수순이 그 돈 뜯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그냥 방송 봐주는 것도 너무 감사하다, 이 말을 전하고 싶었던 것 뿐이지 수금 방송 안 합니다. 구독자가 돈으로 보이는 고선모, 아이 절대 아니죠. 아니 나는 근데 이름님의 정체가 좀 궁금한 게, 이 사람은 이 유튜브 생태계나 또 아프리카 생태계나 치지직 생태계, 트위치 생태계 이런 그런 뭐라 해야 되지? 이 사이클을 아는 것 같아 이 사람은. 근데 존나 웃기네. 어서 유명해져야 수수 내치고 다른 큰손 모셔오지. 아 나는 원래 제 스타일은 뭐냐면요, 없는 사람의 돈을 더 뜯어요. 장난입니다 이거는. <laughs> 장난이에요 이거는. <laughs> 나는 수수님의 이 모든 이 자산들을 크시죠 크시죠 크시 빨아먹을 거야. 수수님 기다리세요. 내가 너 지금 살 빼고 있다며. 홀쭉하게 해줄게. 장난이고요. 다른 이제 큰손 오시면은 뭐 수수도 마음 좀 편하지 않을까? 이제 회장 자리를 좀 내려놔도 될 거 아니야. 아닌가? 경쟁되는 건가? 이제 엑셀 방송 시작인가? 선물 쪽쪽 빨고 수수 컷! 컷! 아 근데 나는 진짜 뭐 새로운 큰손이 온다고 하더라도 수수는 절대 내가 버리진 않아. 진짜 수수는 버리지 않아. 양심 있으면 안 버리겠지. 버려. 아 진짜 안 버립니다. 여기 있는 사람 다 끌고 가야죠 다.